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clears throat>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 몇 사람이 예수님께 몰려왔다가 그분의 제자 몇 사람이 더러운 손으로, 곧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을 보았다. 본디 바리사이뿐만 아니라 모든 유다인은 조상들의 전통을 지켜 한 움큼의 물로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으며 장터에서 돌아온 뒤에 몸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 이 밖에도 지켜야 할 관습이 많은데 잔이나 단지나 놋그릇이나 침상을 씻는 일들이다. 그래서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어째서 선생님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사야가 너희 위선자들을 두고 옳게 예언하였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그들은 사람의 규정을 교리로 가르치며 나를 헛되이 섬긴다. 너희는 하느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군중을 가까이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사람 밖에서 몸 안으로 들어가 그를 더럽힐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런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한 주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날이 좋죠? 네, 9월이 되었습니다. 8월 한 달 버티시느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코로나도 심심치 않게 주변에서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래도 9월이 되면서 벌써 가을 냄새가 나는 것이 이제 좀 살만한 계절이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어지는구나 하는 그런 기대를 잔뜩 갖게 합니다. 또 9월 한가운데에는 말 그대로 한가위 추석이 긴 연휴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9월에 대한 어떤 뭐랄까요, 좀 활기참? 어떤 이달에는 뭔가 좋은 일들이 우리 안에 가득 있지 않겠는가. 또 한편으로는 그래 이제 9월이 됐으니까 좀 더 내가 용기를 내서 기운을 내서 더 의미 있는 것들을 좀 해봐야 되겠다 하는 내 안에서부터 불어나오는 그런 좋은 기운들이 우리 안에 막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어떤 계획을 이 한 달 세우고 계신지, 아마도 9월에 추석이 있으니까 그 선물은 뭘로 해야 되는지, 또 어디를 가야 되는지 뭐 이런저런 부담스러운 그런 계획도 있을 것 같고, 주머니 사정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죠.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순교자 성월인데 내가 이 한 달 좀 더 의미 있는 뭔가를 해봐야 되겠다 하는 신앙에서 우러나오는 계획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또 이 9월 한 달에 주님의 말씀은 순교자 성월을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야고보 사도의 말씀을 중심으로 이렇게 쭉 이끌어가고 있는데, 믿음과 실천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그것을 구체적으로 살아내지 않으면 그건 헛된 믿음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신명기의 말씀도 야고보 사도의 말씀도 어떤 실천에 좀 무게중심을 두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것이 생명력 있게 살아 움직이도록 나 자신을 늘 부여잡고 구체적인 삶 속에서 그것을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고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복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우리 내면 안에 있는 주님의 좋은 것들, 주님의 그 선한 것들을 항상 생명력 있게 발산해 내야 한다고 말씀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바뀌는 거죠. 나쁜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것이 우리를 지치게 하고 힘겹게 하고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더럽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님의 그 선하심으로 좋은 생각들이 내 내면 안에서 발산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해야 한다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9월을 시작하면서 어떤 희망을 품고 계시는지, 좋은 계절에 내 안에서 나오는 그 생기들이 얼마나 충만한지 오늘 주님은 우리 자신을 성찰해보고 그것을 퍼올리도록 우리를 독려해 주고 계십니다. 만일 내 안에 나쁜 것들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고 있다면 그냥 물러버려야 돼요. 물러가라 하고 다. 그리고는 그 안에서 오는 생기 있는 좋은 것들로 다시 채워질 수 있도록 하나하나 나 자신을 뭔가 일깨우는 노력, 일깨우는 마음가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느님은 우리 안에 그 말씀으로 늘 당신의 사랑을, 당신의 생명을, 그 선함을 넣어주시죠. 매번 넣어주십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스스로를 정화하고 일깨우고 또 용기를 내서 뭔가 의미 있는 것들을 하려고 하죠.
순교자 성월에 우리가 해야 하는 순교는 바로 나를 이겨내는 일입니다. 극기, 극기, 나를 이겨내는 것, 극기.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다시 하느님의 질서 안으로 돌아가는 것. 그걸 공자님 말씀으로는 복례라고 합니다. 예로 돌아가는 것. 극기복례. 많이 들어보셨죠? 극기복례. 안 들어보셨어요? <laughs> 논어에 나오는 말입니다. 극기복례. 나를 이겨서 나의 의지를 내가 선함으로 이겨내는 거죠. 그러면서 그 하느님의 질서 안으로, 사랑의 질서 안으로 돌아가는 것. 그게 바로 순교자 성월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그것을 공자는 뭐라고 하느냐면 그게 바로 사랑이다, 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할 게 나를 이겨내는 일입니다. 나를 이기는 것, 극기하는 것, 곧 내 안에 나쁜 생각을 내가 없애버리는 거죠. 나쁜 생각을 밀어내고 하느님의 선함으로 계속 나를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 자기의 희생이고 그것이 바로 순교자 성월에 우리가 해야 하는 실천이고 또 순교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9월 나를 이겨내고 하느님의 선하심으로 꽉꽉 채워서 순교자의 후손답게 우리 자신을 일깨우고 또한 그 선함의 실천을 통해서 은총을 충만하게 우리 안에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결심하고 또 그렇게 활기차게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